사진은 재능하고는 별 관련이 없는 매체예요.
아,
예, 왜 그러냐면, 그럼 우선 기본적으로 사진은 아주 그 오디오 기계를 만지는 것처럼 설명서를 잘 읽고요. 오디오를 잘 이렇게 다루는 거와 크- 크게 다르지 않아요. 흡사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툴이기 때문에 툴을 잘 다루는 거죠.
네. 그럼 사진은, 어, 예술이 아니라 기술이라고 생각하세요?
예, 네, 네. 음. 아니요. 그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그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방금 이제 재능을 얘기, 말씀하셔서, 그러니까 이제 이미 툴을 통해서 이제 뭔가를 이렇게 생각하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그 발설시키는 거잖아요.
개념, 개념이 네, 네, 네,
그런데, 이를테면은, 소위 말하는 천부적 재능이라는 것은 좀 물안과 같은 존재라서 뭐가 찌릿해가지고 손끝에서 나오는 거예요, 감각들이.
네, 네, 네,
그건 가능하겠죠. 감각, 이 손끝에서 감각들이 발현될 테니. 근데 이제 사진은 뭔가를 관찰하고 본다는 것 자체는 우리 인식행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앎에 관련된 것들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감각들이 발현되는 것들이 아니고 앎과 관련된 것들이기 때문에 알면 찍을 수 있지 않겠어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재능이라기보다는 모종의 그 노력이나 공부?
네,
<laughs> 예, 뭐, 물론 뭐 머리가 뭐, 뭐 많이 한다고 해서 뭐 사진을 잘 찍지는 못하겠죠. 재밌는 사진을 잘 찍을 수는 없겠죠. 하지만은 이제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는 바탕이 되어야, 왜냐하면 이미 대상 자체가 갖고 있는 것들의 의미들을 우리가 선택, 그러니까 찾아내야 되니까, 숨겨진 의미들을.
음,
그거는 감각의 차원도 있겠지만, 물론 감각의 차원이 중요하죠. 뿐만 아니라도 이성적 차원들, 이성의 영역도 아주 중요한 부분.
음.